그지? 그냥 하면 할 수 있잖아 사실. 그 아트가 뭐 얼마나 어려운 챔프라고.
고요한 종말이.
아, 나 재밌을 것 같아서 안 되겠어. 아까 이 전판에서 이미 내 마음은 정해져 버렸어. 아, 몰라 몰라 할래. 아, 일로. 아니,
당했습니다.
망했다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
패배.
뭘 저찰사야. <laughs> 개무서 개무서웠는데 무슨 저찰사야 이게. <laughs> 서포터, 아, 진제라스야 진제라스. 갈리오 트타? 맞다가 들어가서 터뜨려버리는 거야 뚝배기. 오케이, 트타 간다. 트타도 또 내가 엄청 좋아하는 원딜 중에 하나지. 가보자 가보자. 이 진제라스 되게 귀찮죠. 하지만 이 갈리오 트타가 한 삼 레벨 때 점프 들어가면서 물면은 그냥 죽일 수 있다.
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.
어. 어?
미니언들이 생성. 퍼스트 블러드.
와, 이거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나쁘진 않을 수도 있지만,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러면 괜찮을 수도? <laughs> 근데 우디를 개고생하겠다. <laughs> 이 찍었는데. 아, 나 근데 점프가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좋아요. 어, 이 정도면 좋아. 이번 라인 밀고 집 갔다 오면은 좀 꿀이긴 하다잉. 갈리오 점멸 돌면은 한번 해볼만 하겠다. 어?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 오, 갈리오 잘한다. 갈리오가 잘하는 건지 이거 상대팀이 약간 멘탈 놓은 것 같거든요? 좀 뻔한 각을 너무 주는 것 같아 상대도. 물론 갈리오도 잘했지만. 설마 여기서 한 번 더 각을 줄까? 아무리 그래도. 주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후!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거 쉔 궁하고 순간이동 다 뽑았어. 쉔이 bottom에 궁을 써줬는데 그 전에 제라스가 터져버려가지고. 아, 이거 좋죠. 그니까 야, 갈리오 잘한다. 시원시원하게. 이래야 된다니까? 이런 poking 조합 상대로는 맞기 전에 그냥 확 물어버려야 돼. 이러면 우리가 질 수가 없다고. 아까 알리스타. 짜잔. 저는 그냥 라인 밀겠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포골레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상체는 힘들구나. 아, 이거 그냥 바로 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아, 나 또 이 또 잘못 박았어. 못 잡을 뻔? 이거 애들 다 안 오니까 그냥 타워 밀어버릴게요. top도 top이 워낙 힘들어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는 캐리해야 된다. 엄청나게 잘 큰 반면 스코어는 똑같다. 이러면은 내가 죽는 순간 게임이 무너진다라는 거죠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삼 인도발 지렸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전설의
그렇지. 나 그냥 딜 찍누다 지금. 사실 뭐 kiting이고 나발이고 지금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은데. 어, top 포골까지. 나 이번 판 근데 무조건 캐리해야 된다. 이 정도로 투자 받고 못하면은 좀 많이 어지럽죠? 투자를 받은 건가 근데 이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어쨌든. 아니 이거 완전 깡딜로 가볼까? 공속이고 나발이고 필요 없잖아. 이거 크라켄 폭갈 인피 그딴 식으로 한번 가보죠. 이거 완전 그냥 개깡딜 넣으면 되는 거 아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데미지 봐.
전설의
데미지 그냥 미쳤다니까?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돼. 불러쳤다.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전설의 추.
어, 템트리 이제 와서 살짝 후회되는 게 쉔 잡는데 한참 걸린다. 나 완전 극딜 간다. <laughs> 지금 십구 분 만에 이렇게 나왔거든요? 사 코어로 도미닉 갈 거임. 아 몰라. 우리 팀이 잘 지켜주겠지.
아, 쟤들 터뜨리자 그냥.
당했습니다.
나 그냥 어택 당해도 될 것 같은데 사실? 방금 상대편이 가지고 있는 스킬이란 스킬은 다 맞았는데. 근데 얘네가 다 안다. 케일도 무지성으로 궁을 나만 보고 있네. 얘들 든든하다. 와, 와, 야, 이씨. 라위 갔더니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Hi? <laughs> Hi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저게 안 죽어요? 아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됐어, 됐어. 야, 근데 딜 진짜 돌았다.
승리.
아, no death carry는 진짜 오랜만이네. 안 그래도 원딜도 진짜 간만에 하는데. 어, 근데 이거 십삼 킬 영 데스 팔 어시인데 칭찬이 한 개가 안 들어와? <laughs> 그래, 내가 뭐 많은 칭찬을 바라진 않아도 갈리오는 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? 갈리오도 나 안 줬구나. 이거 되게 되게 그렇다.